반갑습니다. 오늘 천이 회라고요. 어제 망년회, 망년회가 있었어요. 많은 분들이 망년회 참석하셔가지고 멋진 이천십칠 년을 마무리하는 멋진 송년회 모임을 했습니다. 벌써 사진도 올라오고 그래도 한번 사진 보고 가야 되겠죠? 강연회장이 작아요. 파티장이에요, 파티장. 패션 괜찮죠? 네. 대박장님이 개량 한복을 만들어서 어, 보내주셔가지고 개량 한복으로 한번 입어봤어요. <laughs> 네. 그리고 새로운 패션을 입어봤습니다. 우리의 사업은 마음의 사업이다. 착한 마음의 사업이다. 이거 받아 적어요. 두 번째, 리스크를 보관하는 사업이다. 우리 사업은 리스크를 보관하는 사업이다. 그죠? 위험을 보관하는 거죠. 네. 여러분이 이 위험 보관에 대해서만 이해하면 부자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고물을, 고물을 주워다 보관하는 사업이죠. 그죠? 고물. 고물 보관소죠. 예. 자, 네 번째, 우리 사업은 믿음의 사업이다. 나는 힘들어도 참을 수 있다. 그죠? 예. 중요한 거는 믿음의 믿음. 믿으면 되는데 잘 못 믿죠. 예. 가난 놈 잡으려고 그러죠. 아, 답답해. 가난 놈 잡아야지. 내가 언제. 그 다음에 우리의 사업은 꿈이 없을 때 사고 꿈이 나올 때 파는 사업이죠. 그죠? 예, 그 대표적인 얘기가, 예, 꿈이 없을 때 사고 꿈이 있을 때 파는 대표적인 예를 한번 보이면 이런 거죠. 고려산업 이런 거 뭐 꿈이 없다가 꿈이 나오잖아요. 그죠? 예. 이게 꿈 나온 자리예요. 꿈이 없는 자리, 꿈 나온 자리. 에스씨아이 그거 뭐 아주 아주 그냥 에스씨아이냐 그게 뭐 평가 정보 있잖아요. 아이고 이놈은 또 꿈도 없던 것들이 꿈이 생기잖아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사람들은 관심이 갖는데 관심 갖지 마세요. 또 많아요. 지난번에도 올라갔다 다 귀싸대기 가르쳐주잖아요. 예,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예, 지난번에 삼양홀딩스 같은 것도 꿈이 없을 때 사가지고 꿈이 없을 때 사서 삼만 원대 사서 십삼만 원까지 올라갔는데 눈 깜짝할 사이 가죠. 이게 참 미친 우리 사업 참 더군다나 이 삼양홀딩스 우선주 같은 거는 버핏이 사지 말라는 거거든. 거래량 없으면 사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여기 잘 보시면 거래가 하도 없어서 하루에 한 주도 거래가 안 됐어요. 이게 이게 점으로 간 게 하루 거래 안 된 거예요. 이걸 우리는 기세라고 그럽니다. 쓰세요. 기세. 이게 기세예요. 기세. 근데 겁도 없는 것들이지. 부자 아빠 식구들은 보면 거래도 안 되는데 팔 수도 없는 걸 사, 팔 수도 없는 걸. 근데 참 묘하죠. 올라가면 다 또 사러 겨워요. 겨 들어온다니까. <laughs> 예, 걱정 안 해도 돼요. 십삼만 원 가니까 다 겨우잖아요. 없어서 못 팔아. 없어서. 아, 조금 산 게 아니야 지랄하고. 많이 사고. 이 밑에 거래량 보세요. 예, 거래량이 빵빵 싫잖아요. 한 주도 거래 안 되던 놈이 올라가면 왜 그렇게 또 사자고 겨들어오는지. <laughs> 없어서 못 팔아.
이 사업은 참 재미, 재미있는 사업이에요. 인기 없을 때 사서 인기 있을 때 파는, 고물 사서 파는 거잖아요. 고물. 꿈이 없을 때 사고 꿈이 나오면 판다. 그죠? 자, 여섯 번째, 우리 사업은 우리는 걱정거리를 담고 자는 사업이다. 그죠? 여러분이 장기 보유하는 거는 걱정거리를 담고 자는 거예요. 예, 우리는 걱정거리를 담고 자는 사업이다. 데리고 자는 사업이죠. 걱정을 데리고 사요. 남들이 보면 안전하게 해야죠. 네, 사모님 불편한 거는 손절하고요. 안전한 걸 안전하면 고점입니다. 안전하게 떨어지죠. 요새 셀바이오텍 이런 거 바이오가 좀 안전해 보여요. 네, 조심들 하라 이 소리야. 네, 웃을 일이 없어도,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우리 사업은 웃을 일이 없어도 웃어야 되는 사업이고요. 장이 조정해도 웃어야죠. 장이 조정하면은 물건이 싸잖아요. 웃을 일이 없어도 웃지만 장이 조정해도 웃어야죠. 왜 웃, 왜 웃어요? 물건이 싸니까. 장이 조정하면 김정은이 뭐 쏘면 물건이 싸죠. 그때 되면 막 그냥 또 신문이 또 막 겁나게 또 공포감 조성해 주잖아요. 그래서 웃을 일도 없어도 웃고 장이 조정해도 웃고. 자, 팔 번 우리 사업은 조정하면 물건이 싸다. 불편한 주식을 담는 사업이에요. 불편한 거를 내 계좌에 담는 거예요. 위험한 거를. 그래서 이 사업은요, 역발상 투자라고 그러고 정말 돈 벌기 너무 쉬워요. 누구도 그거 안 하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위험한 걸 담으려고 그래요? 다들 위험한 걸 회피하기 때문에 꼬를 수밖에 없어요. 자, 우리 사업은 아홉 번째, 우리는 나 자신에 대한 것을 믿는 사업이다. 나를 믿는 사업이죠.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이 믿기 때문에, 믿음 때문에, 시세에 대한 원리를 믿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런데 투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역발상이죠. 잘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 강의 들으면 좀 처음에 들으면 이해가 잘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어제 스피치를 회원님들이 스피치를 하시는데 보니까 처음에 나를 내 강의를 들으면서 약장사인 줄 알았다는 거야. 그래서 탁 나가서 안, 몇 년을 안 들었대. 몇 년을. 저만 손해지 뭐. <laughs> 왜 그러냐면 우리 사업이 역발상 사업이기 때문에 납득이 잘 안 가지 않아요. 이렇게 하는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 그죠? 역발상은 늦게 해. 와닿지가 않아. 이렇게 얘기해주면 와닿죠. 회원님들 우량주로 안전하게 안전하게 신고가는 매수하시고요. 네. 외국인 살 때 사고요. 네. 지수 좋을 때 사고요. 여러분들이 음, 마음이 편안할 때 사면 다 고점입니다. 마음이 불편할 때 사셔야 돼요. 돈 갖고 맨날 기다려요. 지금 손이 쑥쑥 나가면 그건 마음이 비중을 많이 사거나 신용을 쓰고 스탁론을 쓰고 주식이 사고 싶고, 근데 거의 다 보면 고점에 돈 다 썼어요. 요새 보니까 하이닉스 고점에서도 많이 잡았는가 봐. 구월 달에 사나 안 사니까 안 사고 십일월 달에 냅다들 질러가지고 맨날 하이닉스만 물어보고 있대. 그럼 딴 데서 반등 나올 거야.
물어보, 물어보고 싶은 거는 조금만 사세요. 사고 싶어도 조금만 사세요. 물어보고 싶은 건 뭐죠? 사고 싶은 거는 조금만 사세요. 가는 종목들은 보면 안 사고 싶다고. 실패 경험담에 좋은 경험을 지난번에 채팅창에 써주셨어요. 제목이 깡통 네 번. 아, 여기 있구나. 어, 베네시트님의 채팅창 한번 읽어둘 테니까 여기도 해당되는 분, 여러분 주변에 해당되는 분 많이 있을 거예요. 십 년 전에 부자 아빠를 알았는데 아빠만 안 되고 어, 억으로 단타 치다가 다 날렸다. 지수를 예상하는 게 우스운 일이지만 이천 포인트에서 사천은 꾸역꾸역 하는데 개미 종목만 소외될 겁니다. 역사는 반복되니까요. 유봉자원 자원 박래 불령낙호라. 벗이 먼 곳에 찾아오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논어의 한편인데 친구가 동네 친구가 온 것이 아니라 책 속의 현전을 만나는 것을 만났다는 말입니다. 주식은 문학도 공부해야 하고 철학도 해야 하고 자기를 다스리는 책을 많이 읽으셔야 할 겁니다. 아빠 말 안 듣고 집 두 채 날리고 알거지 되니 마누라도 도망갑디다. 지금은 알바하다가 사고 나서 아빠 방에 바로 돌아왔지만 여러분은 단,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할 겁니다. 증권사 통계로 구십오 퍼센트 개미가 손실을 본다는 말이 있습니다. 나는 아니겠지만 하다가 깡통 네 번 찼습니다. 더 웃긴 건 경험상 전문가 구십구 퍼센트 전부 하수라는 겁니다. <laughs> 아빠는 자기 계좌도 까시는 분입니다. 회원들 다 보였을 겁니다. 해외 계좌만 십억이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독학만 이십 년 주식 공부했는데도 안 되다가 아빠 방 와서 활용 점점 한 달 만에 다 깨달았습니다. 시세의 원리를 가르쳐 주시는 분이죠. 그렇죠. 상당히 오랫동안 하면서 못 깨달은 게 어느 땐가 깨달음이 와요. 그때까지는 그냥 헤매게 돼 있어요. 주식시장은 정말 거북이가 토끼를 이기는 게임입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갑시다. 에이치티에스 끄시고 쳐다보면 유혹에 못 이겨 자꾸 매수하게 됩니다. 제일 현명한 방법은 아빠가 날리는 문자로 종목 매수하고 같이 가는 겁니다. 종목 안 쳐다보니 스트레스가 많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공부하셔야 합니다. 아빠도 무한한 욕심이 아니고 언젠가 우리를 떠난다는 것도 연세도 있으시고. 어제는 친구하고 술 한잔하면서 삼성에 다니던 친구인데 이, 삼만 원 때 삼성전자 자사주 가지고 있다가 외국에 갈 때 다 팔았는데 지금 삼성전자 보면서 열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늦게 쳐들어 이십 년을 책을 손에 놓치지 않았으니 주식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 동향 다 보이더라고요. 근데 아빠는 지금도 책을 본다니 존경스럽죠. 책에서 두 번, 전문가한테 깡통 두 번, 책 보고 두 번, 전문가 만나서 두 번 깡통, 그래 네 번 깡통 났군요. 그러고 나니까 처음엔 아빠 뭐 못 믿겠더라고요. 재상평여수, 인중직사형, 재물은 평등하기 물과 같고 사람은 바르기가 저울과 같다. 주식을 투기로 볼 거냐 투자로 볼 거냐 관점의 차이죠. 그래서 하늘을 공평하다고 봅니다. 이평선은 곧 진리요 증명, <laughs> 진리요 생명입니다. <laughs> 블랙홀을 지나 우상향 하면 끝까지 먹을 겁니다. 아빠도 매사 매도 쌓인 때까지 올라갈 때도 세력은 쉽게 가지 않습니다. 개미들 다 죽이고 갑니다. 삼성전자 십만 원일 때 이만 오천 원까지 밀어볼 때가 있었죠. 주식시장은 절대 윙윙 게임이 아닙니다. 개미를 다 지고 가는 게임이죠. 자기가 깡통 찬 게 제일 빠른 깨달음이 오지만 남의 실패를 보고 배우는 사람은 더 현명한 사람입니다. 신용 쓰고 전문가 말 듣다가 일억 날라가는데 몇 달 안 걸립니다. 신용 쓰고 전문가 말 듣다가 신용을 쓰라고 하는 전문가도 있는가 보죠. 우리 베네시트님이 이제 고수가 되셨네요. 이제 성공할 일만 남았어요. 깨달음이 깨달으셨으니까. 베네시트님 하여튼 끝까지 갑니다. 예, 제가 보니까 베네시트님은 이제 고수입니다. 제 강의 안 들어도 되겠는데 음, 하여튼 음, 성공할 때까지 제가 옆에서 예, 거들겠습니다. 아. 근데 뭐냐면 결국 우리가 이런 분들이 고래와 긴조 같은 분이에요. 이제 세상 물정 다 보고 책도 많이 보고 공부도 많이 했는데 주식시장에 돈을 잃었다는 거지. 그게 이게 보니까 육십 넘어야 돼. 육십 넘어야 그때부터 자기 자신을 컨트롤하는 거죠. 육십 이전에는요, 어, 아빠 말이 맞아 그러면서 좀 벌잖아요. 또 건방 떨어요. 또 질르고 지랄들하고 그냥 지가 잘났다고. 하, 어, 답답해. 내가 언제 이러고 돈을 버는 거야. 빨리 벌어야지 뭐 이러면서. <laughs> 이게 삼성화재거든요. 삼성화재가 여기 하, 나라가 팔십 년대 뭐 얼마나 걱정이 많았어요. 그때 막 흔들었지만 그때 수익률이죠. 변동성이 셀 때 퍼가 높았어요. 퍼가 상당히 높았다고. 수익에 이익이 별로 없었으니까. 근데 이게 보니까 지나보니까 막 상한가로 막 걸어가지고 어우 쟤가 왜 저래 왜 저래 걱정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아이, 삼성화재 한번 볼까요? 그때 가서 두루룩 두루룩 올라가는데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야. 어, 일봉으로 지금 이게 기간을 가서 봐야 되겠죠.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 삼십 이렇게 고포일 때 가는 거예요. 고포일 때, 고포일 때 이렇게 가는 거예요. 무식하게. 고포를 먹으려면 무식해야 돼. 근데 지나보면 매매 하나도 안 해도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건 난리 지기고 있던 지금 성장성 주식들이 무서워요. 무서워도 여러분 가만히 비중 지키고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런 데만 들어가지 않으면 되잖아요. 야, 고점 잡아서도 대박이에요. 상한가로 날아가는 상한가에 막 열방층 석 달 날아간 고점에 잡아서도 장기 보유했으면 지금 대박입니다. 여기 얼마일까요? 네. 예, 고점이 여기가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삼천 원이면 일억을 샀으면은, 근데 지금은 얼마 내면 삼십만 원 찍었잖아요, 저번에. 삼만 원 열 배, 삼십만 원 백 배 올라갔죠? 여기 산 사람도 백 배 먹었는데 더 중요한 거는 배당이 육천오백 원 준다는 거지. 그럼 여기 투자 금액의 두 배의 배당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일억을 투자한 사람이 백억을 가지고 꼭대기 고점에 물렸는데 일억을 투자했는데 백억이 되고 백억이 되고 배당금은 이억씩 나오고 어떡할 건데 그럼. 여기 산 사람은 말할 것도 없이 삼십 년 된 사람은, 자, 삼십 년 된 사람은 얼마나 벌었을까요? 삼십 년 전에 투자한 사람은 천 배 올랐어요. 배당은 삼십 배씩 나와. 삼십 배씩. 일억 투자한 사람은 삼십억씩 받아, 배당만. 거기는 말고, 예, 개미들이 그런 데서 안 사지. 예, 지금 그래서 여러분 외국으로 나가야 돼요. 삼성화재가 이 성장성이 있던 이, 이, 이 구간은 지나갔잖아요. 여기 성장성이 지나갔다고요. 지금은 성장이 지나가니까 어때요? 여기가 바로 청년 시세인 거예요. 우리가 연구해야 되는 건 청년 시세예요. 청년 시세. 그래서 한국에 국한되지 말자는 거죠. 한국에 국한되지 말자. 이 청년 시세를 잡으러 이제 국민들이 보험을 들기 시작하는 후진국, 자동차 보험, 생명보험 이런 것들은 후진국, 이제 보험을 들기 시작, 생활이 조금 나아져서 보험을 들기 시작하는데, 이제 아파트 처음으로 이사가는 나라, 그런 나라 연구해야 되겠죠? 이 보험이 뭐예요? 우리는 선진국이 됐어요, 이제 거의. 그죠? 그러면 지금서 이제 보험의 필요성을 느끼고 이제서 자동차 사고 하는 사람들 있죠. 우리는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자동차 막 사고 보험 막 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보니까 그렇게 지금은 다들 보험 들잖아요. 자동차 보험 다 들죠. 그걸 이미 지금 생각하면 주가로 분석해 보면 지금은 주가가 돈을 잘 벌어도 주가는 안 올라가. 배당만 잘 줘. 이제는 벌면 다 배당으로 푸는데 이때는 배당 안 푸는데 이렇게 돈을 잘 벌 거를 주가가 이미 여기서 예고했다는 거야. 상한가 칠 때 두루룩 두룩 상한가 칠 때 우리 지금 돈을 못 벌어. 그냥 미래는 많이 벌 거라고 뭐가 주가가 얘기했다는 거야. 이해가요? 근데 그걸 보는 눈은 뭐야? 바로 뭘 봐야 돼? 시세의 원리로 봐야 된다. 우리가 큰 그림을 못 보기 때문에 그래요. 일봉만 보면 그래요. 그리고 여기 실적이 하나도 안 좋은데 어떻게 살 건데요? 이것뿐만 아니에요. 모든 종목들이 실적이 좋지 않았어요. 실적이 안 좋을 때가, 예. 네이버만 봐도 그렇죠. 네이버도 실적이 안 좋았어요. 예.
이제 실적이 좋아지겠지만 저 바닥에서는 계속 재투자하니까 뭐 실적이 좋았나요 여기? 근데 이게 지나보니까 청년 시세잖아요. 이게 청년 시세예요. 여기가. 여기 막 그냥 부룩부룩 올라가는 자리. 여기가 부룩부룩 올라가는 여기 뭐 여기 태어나자마자 이게 그냥 올라가 그냥. 아, 이런 개 같은 경우 상장에서 조금 조금 상장 초기에 조금 빠지더니 돌파하더니 그냥 그냥 계속 가는 거예요. 여기가 얼마냐면 에, 만 삼천 원, 만 원을 넘어가더니 그냥 계속 가잖아요. 만 원을 계속 가잖아요. 사만 원. 그래서 또 반축이고 오만 원. 이게 보면 이게 성장 그 청년 시대들은 이게 막 툭 가다가 또 막 이렇게 자성도 하고 푹 가고 푹 가고 이런 거죠. 이게 청년 시대예요. 근데 그때보다 지금 어때요? 둔해졌죠. 그럼 지금 네 번은 청년 시대는 지나갔다. 음. 여기 여기 여기가 무섭지만 여러분이 포트폴리오 잘 짜고 장기 보유하면 이걸 못 먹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막 저폰이 뭐 이런 거는 이미 성장이 둔해진 것들이죠. 손정의 책들을 많이 읽어요. 손정의의 은혜를 많이 받아야 돼요. 기운을 많이 받으셔야 한다고. 이건 시장에 들어온 다음이죠. 손정의는 시장에 들어오기 전에 사니까. 와, 진짜 손정의 대단한 분이죠. 시장에 들어오기 전에 산다고. 청년 시대가 뭔지 좀 이해가 더 가십니까? 근데 여기는 설명이 안 됩니다. 설명이 안 돼요. 이 국면은 설명이 안 됩니다. 너무 올랐어. 리스크해. 그러니까 주가는 전문가가 설명이 되면 못 가는 거야. 바닥 아니야. 많이 갈 종목은 설명이 안 되더라고. 너 설명이 안 되는 데다가 돈 들이댈 수 있냐? 어? 귀한 돈이잖아. 그러니까 내 투자가들이 자꾸 설명을 에, 해설을 해달라고 그래. 진단을 해달라고 그러고 설명을 해달라고 아이알을 해달라고 그러고 그 종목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달라고. 얘기를 자세히 해주면은 그건 다 공개된 거예요. 주가에 다 반영된 거예요. 이해가세요? 이제 설명이 되는 것들은 이런 거예요. 뭔가 그냥 에, 설명은 되긴 되는데 못 가고 이렇게 지저분하게 맨날. 옛날에 만호제강도 그랬어요. 하, 이게 뭐 자산주로 겁나게 떠니 여기서는 설명이 안 됐습니다. 너무 무서웠어. 너무 무서웠어. 오백 원짜리가 육만 원까지 가는데 이게 백 배 가는데 그냥 이렇게 막 무섭게 가잖아요. 그뒤, 그 뒤로 없어. 설명이 돼, 자산주라고.
뭔 소리인지 알아요? 요건 정말 비밀이에요. 요거. 여러분들이 음, 자꾸 기업 분석이나 이런 걸로 찾은 종목들 좋은 주식이라는 거에 확신이 올 때 비중 일 퍼센트 미만만 사세요. 어, 사지 말라고는 안 하겠는데 사시더라도 어, 비중을 조금만 사시라고요. 그 다음에 그건 이제 그건 재무제표가 보이는 종목들이죠. 예, 조금 사시고 성장주하고 섞어서 사셔야 돼요. 그죠? 근데 성장주는 무서워요. 요즘에 성장주가 이런 거죠. 뭐 이런 거. 삼성 바이오로직스 이런 게 성장주죠. 무섭잖아요. 예. 성이 바이오스가 그잖아요. 쭉 올라가면서 너 살 수 있냐? 너 그저께 사십만 원 갔었는데 너 살 수 있어? 물어보잖아 지금. 엔씨소프트도 그런 얘기 하는 것 같은데, 야, 너 나 살 수 있어? 너도? 무섭죠? 그죠? 삼성전자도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나, 나 살 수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무섭다고 생각하는 종목이 가는 종목이 성장성 주식은 무서워요. 아, 너무 이경나. 안전한 걸로 안 올라가고 안전한 놈을 찾잖아요. 그거 못 갈 놈이거든요. 가는 종목은 무서워요. 아니면 너무 더러워요. 둘 중에 하나예요. 가는 종목은 무섭거나 너무 올라서 무섭거나 아니면 너무 떨어져서 더럽거나. 그동안 종합지수가 올라가면 거래소가 좀 시끄럽게 해가지고 요새 코스닥에서 반등이 막 나오잖아요. 반란군들이 막 나오죠. 요건. 코스닥에 반란군들이 막 나와가지고 막, 응? 니들 다 있어? 막 이러 물어. 예. 니네들 다 있냐고. 서울옥션도 막 물어보죠. 예. 니들 다 있어? 막 이러면서. <laughs> 이제 무서워서 못 사겠네. 그죠? 예. 예, 물어보잖아. S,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 같은 게. 나 있냐? 니들 나 있어? 예. 아마 여러분들은 없을 거예요. 제가 얘기하는 거를 알아들은 우리 회원들은 포트폴리오에 조금씩이라도 무섭지만 담고, 있, 담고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못 사지. 맨날 안전한 것만 찾아다니잖아요.